안녕하세요. 어, 저번 방송에 이어서 야외에서 하는 첫 방송인 것 같습니다. 잘 나오나요? 제가 이번에 액션캠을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그래서 액션캠 좀 다뤄볼 겸 한번 방송을 켰습니다. 어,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차 끌고 나오게 되었네요. 어, 제가 이십, 삼십 대 어, 젊은 층 여러분한테 좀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나서 그래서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이제 사 기 췌장암 암을 판정받아 보니 여러분한테 이제 드리고 싶은 당부해, 당부하고 싶은 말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암보험 없으시면 암보험 드시라, 그 말을, 그걸 제일 추천드립니다. 어, 저는 운 좋게도 제 와이프가 보험사여가지고 보험사에서 일을 해서, 어, 암보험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년이 지난 후에도 다행히 진단비랑 치료비를, 어, 받아서 지금 잘 쓰고 있죠. 어, 그런데도 솔직히 이 년이 지나니까 점점 이제 좀 돈이 좀 째기 시작합니다. 슬슬 압박이 오고 있어요. 근데, 어, 암보험이 없으신 분들은 오죽하겠어요. 그래서 암보험 없으신다면, 암보험이 없으시다면, 어, 암보험 하나, 암보험은 좀 꼭 드시라, 그렇게 당부해드리고 싶어요. 어, 왜 그러냐, 일단 저, 저의 상황에 빗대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어, 첫 번째로 저는, 저희 집안은 암에 걸려서 돌아가신 분이 한 분도 없어요. 뭐 암투병을 하셨던 분이나 친가 외가 통틀어서. 어, 이 얘기를 왜 하냐? 어, 왜냐면은 암은 제일 첫 번째로 유전력이 제일 강해요. 뭐 다들 아시겠지만. 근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집안 자체에, 어, 암투병을 하신 분들이 없으니까 일단 그 유전력에서는 제외가 되잖아요. 가장 첫 번째 순위인데.
어, 그렇다고 뭐 제가 식습관을 너무 뭐 불규칙하게 했냐, 뭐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. 저는 뭐 직장 생활 하면서 직장에서도 뭐 식사가 나왔었고, 또 결혼 생활해서 와이프가 밥도 차려주고 했었기 때문에 뭐 불규칙하, 불규칙하게 뭐 식사 습관을 들인 것도 없었고, 그냥 뭐 평소 다들 먹는 것처럼 잘 먹고 잘 자고 했는데, 그런데도 저는 또 췌장암에 걸렸잖아요. 또 췌장암이라 하면은 젊은 층은 잘 안 걸리는, 되게 확률이 적은, 어 이제 거의 고령 노인층에서 많이 좀 걸리는 암의 하나인데, 또 그 암에 제가 걸렸다는 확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제가 엄청 재수가 없, 없는 거죠. 근데 그런 확률이 지금 영상을 보는 또 여러분이 될 수도 있다, 뭐 되라 라는 뭐 그런 저주는 아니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왜냐면 뭐 세상 살면은 세상 일 어떻게 돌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는 어, 저 또한 제가 이십 대 때 뭐 대학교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사회초년생일 때 뭐 암보험에 가입한다? 좀 그런 거에 대해 되게 돈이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왜냐면은 그 돈 갖다가 그냥 재테크 하거나 뭐 아니면 저축을 하고 말지, 나는 뭐 젊고 해서 건강, 젊고 건강해서 아무 그런 거 괜히 암보험 이런 거 괜히 뭐 상술인 것 같고 괜히 그런데 헛되이 돈 쓰고 싶지 않아 생각했는데, 어 근데 결혼하고 이제 애, 아이를 낳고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집안의 가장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, 암보험 있어야겠다 싶었고, 또 마침 그때 당시에 제 와이프가 저랑 이제 같은 직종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아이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퇴사를 하고 그나마 좀 육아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어떤 일일까 찾아보다가 이제 보험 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그 덕분에 저도 이제 암보험을 들게 됐죠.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나마 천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보험이 없었다면 와, 지금 생각해도 아찔하고 이 년 동안 아마 버틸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어, 혹시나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십, 삼십 대 연령에서 어떻게, 어떻게 뭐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셨다면 내가 만약에 암보험이 없다면 이번 참에 한번 암보험 드시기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뭐 대놓고 말씀드리자면 제 와이프가 아직도 암보, 어, 보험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어, 뭐 상담 받으시거나 가입할 일이 있다 싶으시면 제가 따로 뭐 댓글에 제 와이프 디엠을 남겨놓을 테, 디엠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에 연락 주시면은 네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